빌립보서 2장 12절부터 16절까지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모든 일을 원망과 시비가 없이 하라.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생명의 말씀을 밝혀 나의 달음질도 헛되지 아니하고 수고도 헛되지 아니함으로 그리스도의 날에 나로 자랑할 것이 있게 하려 함이라. 아멘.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말씀하면서 이 빌립보서 본문 읽었던 2장 12절부터 16절까지 말씀의 핵심은 2장 13절 말씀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너희 안에서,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믿음이 사실은 이 믿음입니다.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다는 그 믿음을 우리는 가져야 됩니다. 마귀의 공격, 귀신들의 공격을 많이 받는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와, 내게 너무 귀신의 역사가 거세다. 내 삶 속에 너무나 악한 영의 공격이 많아서 버겁고 힘들다. 또한 우리 삶 속에 죄의 문제가 많아서 나는 너무 힘들다. 그렇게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에는 놀라운 말씀을 하고 계시는데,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우리가 가져야 될 정말로 살아있는 믿음은 이 믿음입니다. 아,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 우리의 심령 속에서 하나님께서 행하고 계시다는 사실, 나아가서 우리의 건강의 문제라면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건강케 하시려고 일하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떠나지 않고 우리 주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있는 한은, 또한 실제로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주님께서는 사복음서에서 또 공생애 사역 동안에 계속하여 말씀하시는 것이 너희 믿음이 어디 있느냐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내 믿음대로 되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믿음을 갖지 않으면 아, 내 안에서 하나님이 행하는 게 아니라 내가 부지런히 살고 내가 열심히 살고 내가 하는 것이 전부다, 그렇게만 생각한다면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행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게 될 때부터, 그럴 때부터 우리는 점점점 진보하고 나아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반드시 가져야 될 믿음은, 아, 우리 안에서, 아, 내 안에서, 예수님을 믿는 내 안에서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서는 운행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 믿음을 우리는 반드시 가져야 됩니다. 신자들의 삶 가운데 많은 그러한 더 좋은 신앙의 진보, 믿음의 진보, 주님의 은혜 속에 더 들어가지 못하고 또한 때로는 죄 가운데 계속하여 반복적으로 살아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신 혼자서 노력하고 자신 혼자 발버둥치고 자신 혼자 고통받기 때문에 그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혼자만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말씀이 이론적이고 공허하게 생각하거나 멈춰버리고 오직 자기만 열심히 노력하거나 자신만 그냥 고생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나 혼자서만 어떻게 하고 어떻게 못하고 하는 것이 다라고만 생각하지, 우리 신자의 안에 우리 주 예수님께서 그의 영이신 성령님으로 임하셨다는 사실, 또한 예수님을 믿는 신자들의 속에 하나님께서 임하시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사실, 그 믿음을 갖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바울의 기도문인 에베소서에서 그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옵시고. 신학적으로 하면 믿는 신자들 속에 예수님께서 계시지만, 그러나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주님, 실제적으로 우리 안에 행하시고 운행하시는 주님을 체험하고 누리는 것은 믿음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내가 확신하고 그러한 담대함을 가지고 있을 때 그렇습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은 믿음의 근거가 되는 말씀이 없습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는 사람은 믿음의 근거가 되는 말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명령을 받아 갈대아 우르에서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께 지시하실 땅으로 먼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단지 아브라함은 자신의 혼자 길을 헤쳐가고 길을 알아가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자신을 인도하신다는 믿음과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광야 40년 동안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인도함을 받아 광야를 이렇게 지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확신과 믿음을 하나님의 사람 모세는 가지고 있었고 그 믿음을 따라 살아갔고 마침내 가나안 땅을 보고 하나님께 갔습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다. 내 안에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그것을 믿는 믿음이 강해지면 강해질수록 우리의 몸은 건강을 회복하기 시작합니다. 우리 연약했던 마음은 새로워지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문제에 주목하고 많은 사람들이 질병의 강력함에 주목하고 나아가서 귀신들의 능력이 강한 것에 주목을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귀신의 역사들을 많이 체험하고 느끼고 공격과 영적인 억압 속에 사는 사람들은 귀신의 힘에 압도되어 버립니다. 또한 경제 문제, 돈 문제, 세상의 문제가 너무 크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은 그 문제 속에 압도되어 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마음속의 문제가 가득해지고 마음속의 근심과 절망과 두려움과 낙담이 가득해져 버리고 맙니다. 그러므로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행하시는데 우리가 믿지 아니함으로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거나 가로막거나 그 열매를 거두지 못하는 때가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두 가지 말씀하는데 첫째는 우리 안에서 행하신다. 하나님께서 행하신다. 두 번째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우리로 소원을 가지고 행하게 하신다. 두 가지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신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또한 우리로 행하게 하시는데 우리에게 소원을 주셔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소원을 주셔서 또한 우리로 행하게 하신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심령과 마음과 육신과 인생 속에 행하신다는 것, 그 믿음 속에 우리는 깊이 있게 들어가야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 않는다라고 성경은 명백하게 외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자녀에 대한 열심이 불같이 타오른다라고 선지자를 통해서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지금도 일하시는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시다는 것은 그냥 단지 하나님이 계시지만 멀리 원거리에서 구경만 하신다, 그것을 의미하지 않고 우리의 실제의 삶 속에 관여하시며 역사하시며 섭리하시며 운행하시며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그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일하심이 우리의 개인의 삶 속에 나타나려면 무엇보다 우리의 믿음이 필요합니다. 내 안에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거룩하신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신다는 믿음, 그 믿음 속에 들어갈 때만이 열매를 맺습니다. 실제로 모든 신자들이 하나님께서 그 안에서 행하시고 일하신다고 성경은 선언함에도 불구하고 많은 신자들은 주님을 떠나고 배신하며 믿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서 2장 12절에는 그렇게 말씀하지요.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어가는, 구원받은 사람이 끝까지 예수님을 붙잡음을 통해서 그 구원을 완성해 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그 사람 안에서 행하시는데 어떻게 신자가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천국 영원한 영생 구원을 잃어버리는 일들이 빈번하게 일어나는 것이 사실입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들은 그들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그러면서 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완성해가는 비밀, 완성해가는 원리, 완성해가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려주는데 그것이 2장 13절이다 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서 나 혼자 믿음을 지키려고 아동바동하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나 혼자 살아보려고 나 혼자 예수님의 십자가를 붙들고 끝까지 믿음을 견지하고 살려는 싸움만 하고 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나 홀로 죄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나 홀로 죄를 이기고 나 홀로 근심과 두려움과 절망과 탄식을 이기면서 나 홀로 싸우고 치열하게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도 내가 기도하려고 애쓰면 애쓸수록 사실은 함정 속에 빠져들어가는 것이 많습니다. 성령의 역사 속에 기도하는 사람들은 기도가 수월하겠지만 그렇지 않는 사람들 가운데 기도의 함정은 무엇이냐 하면 자신 안에서 성령님께서 너희가 빌 바를 알지 못하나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친히 간구하신다는 성령님께서 기도 가운데 역사하시며 도우시며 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사람들은 기도가 굉장히 많이 힘겨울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도 시간에 마귀는 많이 공격하고 역사하고 기도는 지치고 힘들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지 기도할 때 믿음이 자기밖에 없는 믿음, 자기하고 마귀하고 싸우고 자기는 기도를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고 하나님은 팔짱을 끼고 가만히 구경하는 그러한 생각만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기도 생활은 항상 힘들고 어렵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기를 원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기를 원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의 열매를 맺기를 원하는 사람들은 기도할 때에 성령님께서 역사하신다는, 성령님께서 도우신다는 믿음을 반드시 가져야 되고 그 믿음을 또한 가졌다가 잃어버린 사람들은 회복해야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신앙생활과 가정생활과 인생의 여정 가운데 우리 홀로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시지 않습니다. 그래야 함으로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께서는 행하시고 일하시고 지금도 졸지 않고 주무시지 않고 신자들을 살피신다는 것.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넘어지고 무너지는 것은 그걸 믿지 아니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끊임없이 디모데에게나 여호수아에게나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두려워하고 놀라게 되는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보호하시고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없거나 그 믿음이 약해져서 무너지고 넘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가 너무나 커지고 너무나 그 문제가 위대해서 너무 강렬해서 자신은 도저히 이길 수 없다고 생각하고 무너져 버립니다. 물론 문제가 큰 것은 우리는 도저히 이길 수 없는 문제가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우리의 후원자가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능력이 계시다는 사실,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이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능력과 힘의 원천 되시는, 우리의 담대함의 근원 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행하시고 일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8장에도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데마 같은 복음을 위해 살다가 데마같이 세상을 사랑하여 떠나버린 사람도 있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떠난 경우도 많습니다. 주의 종도 복음을 전하다가 하나님을 떠난 일들이 있었는데 일반적인 초신자나 성도님들이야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심지어 이 성경에 등장하는 이 하나님의 사람 가운데 마가복음을 썼던 이런 마가 이런 사람도 복음을 전하다가 1차 전도여행 때 너무나 힘들어서 도망쳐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 때문에 이 마가 때문에 바나바와 사도 바울이 심하게 다투고 싸워서 헤어졌던 일까지 생기고 말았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람 마가조차도 복음을 전하고 주님을 위해 살아가는 삶이 너무나 힘겨워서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왜냐하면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 자기 혼자 어려움과 고통을 버텨야 한다는 사실, 그것만 있었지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며 그를 도우신다는 그 믿음을 제대로 마가가 가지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나중에는 베드로 사도의 양육과 여러 가지 일들을 통해서 또 돕는 삼촌되는 바나바 사도를 통해서 그의 믿음이 일어서고 주님의 나라를 위해서 크게 쓰임받다가 하나님께 간 하나님의 귀한 종이 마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초기에 하나님의 일을 했던 사역 속에서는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 속에 거하지 않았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그 속에 그 삶 속에 역사하시고 일하신다는 그러한 믿음을 마가가 갖지 못했다. 그렇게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넘어지는 것은 실상 우리 죄 때문에 넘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신자는 다 바른 올바른 신자는 죄와 싸우고 죄를 끊어버리려고 애를 씁니다. 문제는 죄를 끊어버리는 신자와 끊지 못하는 신자의 극단적인 차이를 하나를 들자면, 때론 가장 중요한 이유를 하나 들자면, 자기 홀로 죄와 싸우는 사람은 승리하지 못하고 자신의 편에 서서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죄를 끊고 죄와 싸우고 거룩게 되고 성화되고 주님을 닮기를 원하는 우리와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어서서 그 선한 싸움을 주도해 가신다는 것을 믿는 사람은 죄와 싸워 승리케 될 것입니다. 그래서 2장 15절의 말씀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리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의 빛들로 나타내어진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서 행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홀로 싸우는 사람, 말씀을 믿는 믿음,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가지지 못하고 홀로 싸우는 사람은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나타나지도 않을 것이고 빛들 가운데 나타나지도 않을 것이고 또한 구원을 이루어가는 그 여정 가운데 넘어지고 실패하는 일도 많아질 것입니다. 무수히 많은 믿음의 선진들이 그 길을 달려가다가 누구는 마지막까지 끝까지 믿음을 지킴으로 완주하였고 어떤 사람들은 넘어지고 쓰러지며 절망했던 것을 우리는 또한 듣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는 확고한 믿음 가운데 들어야 됩니다. 그건 굉장히 중요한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앙, 하나님에 대한 믿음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믿음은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가만 계시는 게 아니라 일하고 행하신다는 것, 그것을 회복하고 가지는 믿음이 정말 중요한 믿음입니다. 그러한 믿음 가운데 우리가 거하여서 우리 안에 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어서 내 홀로 싸우거나 내 홀로 외로워하거나 내 홀로 문제 속에 함몰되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는 베드로 사도와 근거리에 계시고 베드로 사도에게 능력을 주시고 힘을 주셨지만 베드로 사도가 물 위를 걸어오다가 물속에 빠져들어가 살려달라고 외친 이유는 베드로 사도가 문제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고 파도와 풍랑을 보았기 때문에 그의 믿음이 약하여져서 그래서 물속에 빠져들어가 살려달라고 부르짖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베드로 사도에게 책망하시기를 왜 의심하였느냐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운행하고 일하셔도 그러나 어떤 사람은 계속하여 병이 악화돼 가는 것을 볼 수밖에 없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더 큰 두려움이 함몰하는 것을 볼 수밖에 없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날이 가면 날이 갈수록 귀신들의 역사가 더 강력해지는 것을 볼 수밖에 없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이 의심하며 믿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 가운데 확고한 신뢰를 가지고 우리 안에 행하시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빌립보서 2장 13절 말씀대로 믿는 사람은 또한 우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는 우리 안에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우리 안에 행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항상 능력과 새로운 힘을 얻게 될 것이며 죄와의 싸움에서 또한 점과 흠과의 싸움에서 승리하고 이기게 될 것이고 날이 갈수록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능력 있게 앞으로 전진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우리 안에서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을 잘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단지 우리만 치열하게 투쟁하고 싸우는 것처럼 생각할 때가 참 많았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우리 안에 행하시는 아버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찾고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께서 행하고 일하고 역사하고 계시다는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한 믿음을 가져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게 하시고 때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 아버지의 도움을 누리고 사는 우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